반도체소자특론 3b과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OSFET 구조에서 gate source voltage를 플러스로 인가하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만약 body가 P형이라고 한다면 플러스 전압을 가하였기 때문에 majority carrier인 전자의 채널이 형성될 것입니다. 이때 drain source voltage를 인가하게 되면 drain source voltage가 증가함에 따라 drain source 전류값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나타나는 구역을 linear region이라고 합니다. 만약 drain source voltage와 gate source voltage가 같아지게 되는 지역을 가정한다면 소스에 0V를 기준으로 drain 지역에 drain source voltage가 걸리면서 전압 강하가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5V라고 가정했을 때 전압 강하가 5V, 4V, 3V, 2V, 1V, 0V 이런 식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의 꼭지점처럼 형성되게 되는데 이를 pinch off 지점이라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때의 drain source voltage보다 높은 값을 인가하게 된다면 N지역에 플러스 전압을 가한 효과가 발생하여 electric field가 발생하고 이에 의해 drift current가 발생하게 됩니다. 전압을 더 높게 가한다고 가정하면 electric field가 계속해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gate source voltage의 값은 일정하기 때문에 채널의 두께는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일정한 구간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MOSFET의 평형 모드와 saturation 상태에서의 band gap을 그린 것입니다. 처음엔 일반 MOSFET의 band gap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후 pinch off가 생기는 지점까지의 voltage를 점점 올리며 발생하는 band gap을 그렸습니다. 보시면 공핍층의 넓이가 약간이나마 넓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후 gate source voltage보다 drain source voltage가 더 커졌을 때의 band gap입니다. Drain source voltage의 증가에 따라서 공핍층의 넓이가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linear 지역의 transconductance와 saturation 지역의 transconductance를 나타낸 수식입니다. Linear 지역의 경우에는 drain source voltage의 영향을 받지만 saturation 지역은 gate source의 voltage의 영향을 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